먼저 만드시 마세요. 제가 만든 맵 들어와요. 제가 옛날에 만든 거 있잖아요. 누나 이거 내 맵이야. 거기 들어가세요.
잠깐만.
준비. 누나 스킨은? 근데 잠깐 화면이 멈췄어요, 저희. 마인크래프트가 좀 늦게 켜지네요, 오늘따라.
완전 우.
근데 누나 무슨 캐릭터 할 거야? 누나 우하지 마. 무슨 캐릭터 할까요, 누나? 이때부터는 렉 너무 심해. 그러니까 위에 캐릭터 정해.
나 주문해야지.
오케이. 나 그럼 이거 눕는 시스템이 안 될 텐데 괜찮아? 만든 맵. 누나 이거 내 맵이야. 좀 이따. 그 말 줘서. 하하. 대기 클릭. 자, 그럼 이게 좀 있으면 켜질 거예요. 이렇게.
우리 한강객 갈래요?
아니. 캐릭터 빨리 정하세요.
정했다.
오케이. 난 마인크래프트 켜지는 중.
나
우린 자바 에디션 마크 기계형 일반 마크 resource pack을 저희가 적용했을까요? 네, 했습니다.
걔네비서예요?
네, 제가 만든 거야.
여기요? 누나베비요?
아니, 아직
빨리.
스킨 차 이걸로 하고 그냥 된다. 아직 진행 누르지 마. 이게 렉, 이걸 렉 끝나자마자 눌러.
난다.
됐다.
제 모습이 궁금하다면
구독과 알림 설정
좋아요 꾹꾹꾹. 그 게임에서요.
불러오는 중이네요. 아, 내 스킨 스티브야. 그러면 저희가 설정 좀 해놓을게요. 우리 누나가 더 늦게 시작해요, 저보다. 어떻게 입에 반전이 그렇게 될 수가 있지? 역시. 아, 누나, 나도 이 무기 좀 나눠주세요. 뭐, 내가 요 무기를 넣어놨거든. 그럼 그것 좀 나한테 줘. 그거 데미지 엄청 세. 상대 죽이면서 갑옷도 다 부숴. 일단 오늘 누우는 법을 배울 건데, 누나 이름 뭐야, 게임?
나 주디.
그럼 누나 내 이름 뭘로 보여?
없는데?
오케이. 그러면 저녁으로 만들어야 돼. 저녁.
너 그거 못하지?
아니, 자정으로 바꿔놓고 한 명이 자야 돼, 일단 침대에서.
제 모습 어때요, 근데? 한번 보여하고.
아니, 제가 아예 그냥 이 스킨을 갖고 왔다니까요. 잘 보여요?
제 모습.
잘 보여요?
아이씨.
자, 일단은 이제 블럭으로 침대를 딱 하나 설치를 해주세요. 일단 한 명이 자야 돼요.
저 자고 있는데요.
오케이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거기 딱 가만히 있으세요. 일어나지 말고. 여기다가 줄이 누르고 누나 일어났지? 여기가 얼음이라서 그렇나 보다.
응. 응? 일단 이리 와봐. 누나, 내가 여기다 침대 올려놨어. 이렇게. 여기서 이제 누워. 이 얼음에서 눕지 말고, 이 나무 위에서. 여기 내가 이렇게, 나무 위에 이렇게 해놓은 거 있지. 여기서 자.
야, 너도 이 모습, 야, 너도 모습 바꿔.
그냥 스킨 이렇게 해놓은 거야.
아, 모습 바꿔라고.
아니, 나도 그 아이템 달라고.
아, 너 모습 바꾸면 줄게.
좀 이따. 나 아직 모습 시스템 말이야. 거기 야생 모드도. 나한테 왜 이거 안 통해?
야, 이거 줘야 돼.
나도 줘.
그럼 한 개만 준다.
그거 제일 빛나는 거. 하나 줘.
자, 너도.
던져달라고.
야, 빨리 앉아. 모습 바꿔야 한다. 빨리 모습 바꿔. 저기. 이쪽.
나한테 이거 아이템 적용이 되면 힘. 힘 적용은?
야, 빨리.
근데 나 이게 모습이 안 바꿔질 수도 있어. 아, 까불지 못하게 놓아야 되겠다.
응.
저한테 까불지 마세요. 아, 좀 렉이 심하군요. 다행히 이건 움직여지네요.
아니, 나처럼 이걸로 하고.
아니요, 나 이걸로 한다고.
어떤 스킨 내가 해줄게. 그래서 이거. 야.
전 이걸로 하고 싶다고요.
야, 이거 봐봐. 야. 야.
전 이걸로 하고 싶다고요.
일단 이거.
아, 전 이걸로 하고 싶어요. 일단 야생 모드도 자세요. 그러셔야 돼요.
당신 자요. 제가 해줄게요.
아니, 야생 모드도. 누나 그거 명령어 몰라서 안 돼.
아. 당신.
일단 누우세요. 야생 모드도 서바이벌.
당신 했다.
이제 자야. 아니, 내가 하면 안 돼.
당신의 왜?
누나가 이거 명령어를 모른다고. 그리고 이거 명령 엄청 복잡해. 이제 자지. 아이, 나까지 왜, 씨. 자꾸 내 걸 누가 내 유전자 바꿔놓는 거야. 됐다. 이제 누나가 어디서 누울지 말해. 아, 진짜 이거 없으니까 야간 투시 겁나 힘들어. 일단 이 나무 밑에 우리 누나를 소환시켜보자. 아니, 먼저 자고 있으세요.
이게 얼음이면 일어나기가 힘들 수도 있으니까. 세 칸으로 딱 해놓게.
아, 잘 잤다.
아침 아니야.
아니야, 밤, 아침.
이거 핵 지고 있는 거잖아. 됐다. 이제 다시. 그 다음에 여기다 딱 대고 우리 누나 명령을 쓸게요. 순간이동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내 이름을 쓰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못 쓰면 짜잔! 눕는다? 일어나면 안 돼. 봐봐, 누워있지? 누워있잖아.
어디?
아, 봐봐.
야, 그건 잡아. 근데 나 총 들고 있다, 지금.
이거 상황극 할 때도 좋다. 아, 누나가 게임이 튕겼잖아.
응? 됐지? 이제 됐지?
오늘 녹화는 여기까지인 줄 알았죠? 오늘 좀비고도 할 거라고요? 누구랑 멀티 할 거예요.
뭐?
들어오세요.
싫은데 내가 해?
이렇게 치사한 누나예요. 좀 이따 녹화에 올릴 거예요.
그냥 들려. 빨리 빨리.
무언에게나 해야지.
나도, 아, 그럼 우리 만날래?
오케이.
카카, 싱!
누가 더 잘하는지 여기서 증명해 봅시다.
난 캐릭터 좀 바꿔야겠다.
나는 비즈니스맨이 내 비장의 카드기 때문에. 아니야. 이 비장의 카드 말고
멋진데.
복서의 비장의 카드 쓰자.
얘 뭘로 할래?
우리 채널 이름을 쓰도록 하죠. 아, 저 이게 실행이 안 되네요. 다시 키겠습니다. 아무거나 사세요.
나 지금 이거 이만큼이다.
나도 많아. 나 코인 많잖아. 그리고 나도 이거 1000개 넘어. 어?
하지만 내가 더 많잖아.
겨우 그거 차이도 별로 안 나잖아.
얘 뭘로 할 거야?
나 잠깐 PVP 이름 좀 바꾸고 올게.
그거 이름 바꾸는 거 아닌데.
아니야, 이거 이렇게 눌러서.
난 이렇게 바꾸는데, 이렇게 해서. 이렇게 해서.
누난 그걸로 바꾸겠지. 난 요걸로 바꿔. 내 이름 클릭하고. 됐다, 여기서 업적 이런 거 보고. 프로필 가서 내 이름 클릭. 오케이, 이거고요. 제 이름 클릭. 내 프로필 클릭. 봐봐, 여기 있지?
얘 뭘로 할 거야?
도,
야, 그 지금 뜨지 마.
도. 아, 그럼 제 브롤스타즈 닉네임이 옛날 너투였으니 너투 유 큐브. 옛날 브롤스타즈 이름이에요.
응?
윤튜브로 해놨어요.
이 운트브? 야, 그게 무슨 말이야?
일부러 해놨다고요. 이제 합시다.
먹을 거야.
야!
야.
이거.
아, 어?
대결. 잘 입자. 우리 누나, 오, 잘 만나셨군요. 야이! 야이! 다시요. 왜 이렇게 잘하세요? 그럼 선수 몇 계단 갔는지 봅시다. 그럼 신기록으로 도전해보죠. 신기록 도전이요.
난 이걸로 갈게.
더 많이 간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
아, 싫은데 난 그냥 이렇게 갈게.
아니, 더 많이 간 사람이.
그럼 PVP에 너무 타락한 거지?
누나가 그럼 400계단 엘리베이터 타던 거야. 난 PVP 땐 긴장된단 말이야. 질까봐. 여기선 내가 시험할 수 있다고. 몇 계단 갔어? 나 500, 900, 700!
야! 야, 너 그것 말!
어머머 쌉시다.
싫은데? 난 그럼 나감.
그라인아이디 펑킨. 동생 오셨군요. 오늘 여기까지.